오늘은 귀농하실 분한테 적합한 대지와 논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전체 그 면적은 1180평이고 이 중에 대지 면적이 59평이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이 토지 주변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로가 있는 곳에 멋진 소나무 군락지가 이 땅의 경계는 벼가 심어져 있는 이 땅과 밑에 밭작물을 해놓은 그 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땅이 넓은 관계로 하우스 작물을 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래도 300평이 넘는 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규모를 가질 농업을 하실 분한테는 적합할 거로 보이고요. 마을 안에 위치해 있어서 용도 지역은 관리지역으로 되어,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6m가 넘는 도로에 접해져 있는 땅이기 때문에 접근성도 좋고요. 땅 모양도 그리 나쁜 편은 아닌 듯 싶습니다. 전기 끓이기 용이하고 수도관이 매립이 되어 있어서 농가주택을 짓고 살기에도 아주 좋은 땅으로 보여집니다. 아래에 쪽에 그 경계는 여기는 좀 천마가 심어져 있는 것 같고요. 도라지 조금 심어져 있고 고추 심어져 있는 곳과 이 아래 땅과의 경계가 이렇게 뚝으로 경계를 이루고 있는 곳이 근데 그 위쪽이 그 매매 대상 토지입니다.
주변의 환경은 이렇고요. 요 바로 앞에 있는 이 건물이 마을회관입니다. 이쪽에는 작은 구거가 이렇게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. 주변의 환경은 이렇고요. 조망도 꽤 좋은 편입니다. 탁 트여 있는 곳이어서.